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움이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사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부자가 아니라면 누가 구원을 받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복을 주신다 하실 때에 그 복은 일반적으로 장수와 부귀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려주시는 복은 그가 이 땅에서 장수하고 그가 이 땅에서 부귀를 누리면서 사는 것이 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복을 부귀와 장수로 생각했습니다. 물론 세리와 같이 부정한 방법으로 부자가 된 사람은 예외입니다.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옷차림만 봐도 단번에 사람들은 그가 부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부자일 뿐만 아니라 영생에 이르는 선한 일을 찾는 구도자였습니다. 구약의 관점에서 보면 이 부자 청년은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서 이 땅을 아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선한 일을 구했지만 예수님께서 그에게 답변하셨을 때에 그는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재물이 아까워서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돌아가는 청년을 보시면서 이렇게 오늘 본문에 충격적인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예수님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이 말씀을 읽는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꽤나 쌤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부자보다 가난한 사람이 훨씬 많고 부자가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예수님의 선언을 듣고 잘됐다, 부자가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고 위로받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본뜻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예수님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씀하시면서 24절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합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예수님은 아예 확정적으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 비유까지 들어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늘귀가 얼마나 작습니까? 바늘귀에 실을 꿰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선언은 제자들을 포함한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충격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시각에서 볼 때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 부자 청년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충분한 자격을 갖춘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아니고 다른 예수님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볼 때에 이 부자 청년은 그렇지, 저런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않으면 누가 천국에 들어가겠어? 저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생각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그 부자 청년을 보시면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이 선언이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여러분, 예수님이 부자 청년을 보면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하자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랐다고 합니다.
제자들의 생각과 전혀 달랐기 때문에 몹시 놀란 것이죠. 여러분, 저 부자 청년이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합니다. 예수님, 그렇다면 누가 저 부자 청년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제자들이 질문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유대인들도 아니고 예수님을 따라서 갈릴리에서 1년 반 이상을 사역했던 제자들조차 놀라서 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구원에 대한 자기들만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율법을 준수하고 그에 따르는 보상의 개념으로 구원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율법을 잘 지켜서 행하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 선한 일을 행하고 더 선한 일을 찾고 있는 이 부자 청년은 누가 보기에도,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구원받기에 합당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부자 청년과 제자들과 유대인들을 보면서 이렇게 단호하게 선언하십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 여러분, 제자들이 물었죠. 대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26절을 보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는 것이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원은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부자 청년은 무엇을 구했습니까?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부자 청년이 구한 것은 자기 힘으로, 자력으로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내가 어떤 율법, 어떤 계명, 어떤 선한 일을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선한 일을 찾고 아무리 구원받기 위해서 율법을 열심히 지킨다고 해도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부자만 천국에 들어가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도 천국에 들어가기는 어려운 것이 부자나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가난한 사람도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천국은 누구에게나 좁고 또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조건은 가난에 있는 것도 아니고 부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가난한 자가 부자보다는 조금 유리한 것은 맞습니다. 부자 청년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따르는 데에 자기가 가진 많은 재물이 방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은 그런 방해되는 재물은 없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가난하다고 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도 예수님을 따르는 데에 방해가 되는 걸림돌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일은 부자에게나 가난한 사람에게나 어려운 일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는 일. 사람이 할 수 없는 구원을 이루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르기만 하면 하나님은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낙타를 바늘귀로 통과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가르침을 듣고 베드로가 나섰습니다. 여러분, 저는 성경 인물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 베드로입니다. 가장 흥미롭죠. 여러분, 만약 베드로가 이렇게 나서지 않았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반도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묻고 싶은 질문은 항상 베드로가 나서서 대신 질문해 주죠. 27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27절 말씀 한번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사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부르실 때에 우리들은 주저하지 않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가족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앞서 부자 청년에게 요구하셨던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그 요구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한 것이 아닙니까? 라고 확인받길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랐으니, 예수님을 따랐으니, 그러면 예수님이 앞서 약속하셨던 영생을 우리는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확인하는 질문인 것이죠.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28절의 예수님의 대답을 보면 예수님은 모든 것을 버렸다는 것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따랐다는 것만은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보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27절, 28절이죠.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는이 아니라 그냥 나를 따르는 너희도 라고 분명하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모든 것을 버렸다는 것만큼은 예수님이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모든 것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제자들 사이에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순간까지도 누가 큰 자인가에 대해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은 이스라엘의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나라를 세울 때에 한 자리를 차지할 출세욕으로 가득 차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끝까지 그것을 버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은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러한 속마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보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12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심판하는 권세, 또한 내 이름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버린 자마다 여러 배와 영생을 상속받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원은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가 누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가 부한 자이든 혹은 가난한 자이든 예수님을 따르는 자에게는 영생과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복들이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걸림돌이 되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데에 방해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예수님은 과감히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신 하나님 나라의 복과 놀라운 영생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에 우리는 영생을 상속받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복은 세상이 가지고 있는 재물의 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